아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 오늘이 날씨가, 오늘 날짜가 칠월 칠일 월요일인데, 날씨가 너무 더워갖고, 아유, 지나는 길에 우연히 어떤 닭강정집에 들렀, 들렀는데, 어, 분위기도 참 좋고, 밖에서 워낙 더워갖고 들어왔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에어컨 틀어갖고 시원하고 참 좋네. 참 좋네요. 음, 닭강정 시켰는데, 소주 한 병하고 닭강정 시켰습니다.
Sun was high, sky was bright. Something wasn't feeling right. You smiled with lips that red your eyes.
음.
I mistook it for
음.
I reached
자, 닭강정입니다.
like fading star.
닭강정이 맛있게 보이죠? 소주 한 병하고.
Memories cold heart, how could I know that even in the light we go,
아,
the ocean sparkle like your eyes that hid beneath our summer sky.
닭강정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떤가?
Torn apart by your warm breeze and cold heart. You touched my cheek,
닭강정이 양념이 안 돼 있고 그냥 후라이드처럼 하니까 더 바삭바삭하고 맛있네요. 여기는 어디냐면은 부평시장 안에 어, 상호는 반달 고기, 어, 상호가 특이하네요. 반달 고깃, 어, 고깃집을 고깃으로 했네. 반달 고깃. 주로 이제 닭강정, 치킨, 예, 보니 메뉴가 보니까 유부초밥도 하고 뭐 감자튀김도 있고, 뭐 음료수, 술 종류도 팔고 그러네요. 음, 밖에서 볼 때는 고-, 가게가 작, 작게 보이더만은 들어오니까 제법 크고 깨끗하게 잘 해놨네요. 금방 사장님 말씀 드리니까 개업하신 지 한 일 년 반 됐다는데 맛집 같습니다. 금방 치킨 먹어보니까 맛있네요. 바삭바삭하게.
How could I know that even in the light, the ocean sparkle like your eyes?
아따, 오랜만에 벌건 대낮에 낮술하네.
I stood in heat, torn apart.
맛있는 닭고기에 빠질 수 없는 무구. 또 사장님께서 특별히 감자튀김까지 서비스해 주십니다.
We sat
지금은 낮 시간이라서 지금 한 오후 한 두 시 정도 됐습니까? 낮 시간이라서 손님이 없는 것 같은데 퇴근 시간 되면, 저녁 되면은 손님 많겠네요. 보니까 많이 오시겠다, 저녁에. 아따, 소주 한잔 먹기 괜찮네. 시원한 에어컨 바람 나오고 시원하니까 술맛도 한잔 나네.
golden
에...
promises fade like sunlight
소스에 찍어갖고 소스가 두 가지가 나오네요.
You said
달짝한 거하고 어, 소스가 두 가지로 나오네.
circle. Now every sunset makes me miss your golden hour promises.
좋은 데이입니다. 좋은 데이. 나는 좋은 데이만 마셔. 아, 감자튀김 진짜 맛있네요. 이게 옛날 과자 뻥튀기도 <laughs> 서비스로 옛날 과자 어릴 때 우리 많이 먹던 거 손가락에 끼우기도 하고 요거 갖고 <laughs> 어, 손가락에 끼우고 놀라고 내가 어릴 때 놀고 했는데 옛날 과자 옛날 과자. 아따, 술발 받네 오늘. 아따, 시기네. 지금은 아무도 손님이 없고 저 혼자밖에 없어요, 손님. 낮이니까 손님이 없지.
상호가 부산 부평동에 부평시장에 반달고깃집. 다시 찾을만 하네. 굉장히 맛도 있고 좋네요. 가격도 싸고 그렇네요. 안 비싸고 저렴하네요. 여기 금방 보자. 예. 닭강정 금방 그 후라이드 순살 치킨 시키는데 작은 그 어, small size, medium size, large 그렇게 세 종류가 있네요. 어, 전 스몰 시키는데 만 삼천오백 원. 어, 미디움 중간이 이제 만 팔천오백 원이고 라지가 이만 오천 원. 어, 최고 큰 게 이제 이만 오천 원 받고 안 비쌉니다. 요즘 물가에 비하면 그렇게 비싼 거 아니에요. 여기가 부평시장통이니까 시장통은 아무래도 좀 싸게 받죠. 요즘 집에서 뭐 닭고기 한 마리 시켜도 뭐 최하 뭐 이만 오천 원, 최고 싼 게 뭐 이만 원인데 좀 비싼 건 삼만 원 넘고 그에 비하면 훨씬 싸죠. 그 이야기 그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어떤 그 프랜차이즈점도 아니고 체인점도 아니고 독자적으로 하는 가게라고 합니다. 이렇게 뒤에 보니까 손님들이 와갖고 막 이래 소감을 적어 놓은 게 많네요. 단골 많겠습니다. 보니까. 한번 오면은 다시 단골 되겠네. 아따 술빨 받네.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나서 먹는다. 아따.
오늘이 칠월 칠일 럭키 세븐이, 음, 럭키 세븐이 두 개 들어가니까 쌍칠절인가? 음. 행운의 럭키 세븐이 세븐이 들어갔으니까 참 재수 좋은 날인데, 어저께 참 정치 이야기 안 했는데도 할 수 없이 합니다. 어저께 내란 특검에서 윤석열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죠. 음. 깜빵에 있다가 깜빵, 음, 풀려나가고 한 몇 개월 있었나? 음? 몇 개월, 한 사, 사 개월 정도 있었나? 다시 깜빵에 들어갈 처지가 되어버렸네, 윤석열이가. 아이고. 좀 잘하지. 대통령 있을 때 왜 그런 병신 같은 짓을 했어. 이번에 윤석열이 들어가면은 나오기 힘듭니다. 햇빛 보기 힘듭니다. 물론, 물론 그 사람들이야 돈 있고 권력 있으니까 대통령직에 물러났지만은 그래도 권력이 있잖아. 돈도 있고 백도 있으니까 또 검찰 출신이고 검찰, 검찰총장 출신이니까 지금 따까리도 많고 법조계에 뭐 무슨 수를 써서든 또 나오, 나오려고 방법을 강구하겠지. 원래 말이 있잖아. 교도소 들어가는 문은 하나인데 나오는 구멍은 수십 수백 가지라고. 나오는 문은 들어가는 문은 하나지만 나오는 구멍은 수십 가지 수백 가지가 된다. 그 말이 뭐냐면 힘있고 빽 있는 놈들은 죄를 짓고 감방에 가도 돈을 쓰든지 권력을 쓰든지 해갖고 다 빠져나온다는 말이야. 그 구멍이 나오는 구멍은 천지라는 거지. 권력 있고 돈 있는 놈들은 힘없고 빽 없는 사람들이나 죄 짓고 감방 가면은 형기 다 채우고 사는 거지. 돈 있고 힘 있는 놈들은 다 빠져나옵니다.
그게 문제지. 이 대한민국 사회가 불공정 사회, 불평등 사회, 특권 계급이 존재하는 사회. 그걸 깨부숴야 돼. 이재명 대통령이 그 특권 사회를 깨부숴야 됩니다. 그래 하실 걸 믿습니다. 특권 계급을 깨부숴야 돼. 모두가 평등하고 공정한 세상에서 살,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 대한민국 희망 없다고 봅니다. 누가 법을 지키겠어? 응? 힘있고 근센 놈들은 죄를 지도 다 빠져나와버리고 힘없는 놈만 깜빵살이하고 누가 그래, 응? 법을 지키겠어? 어, 잠시 뉴스, 뉴스 들어보니까 뭐 오늘 칠월 칠일이니까 내일 모레 수요일 날, 어, 그 칠월 구일 날 뭐 오후 두 시인가? 뭐 영장 실질, 실질심사를 한다고 하네. 윤석열에 대해서 법원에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판사가 하는 거지. 거기서 이제 판사가 기각, 기각할 수도 있는 기고 인용할 수도 있는 기고 판사의 그, 음, 판단에 따라서 깜빵에 갈 수 있고 또 나올 수도 있는데 한번 두고 봅시다. 이 사법부가 얼마나 지금 불신을 받고 있는데 이 법원들이, 법원 판사들이, 사법부들이, 사법부 판사들이 지금 뭐 굉장한 불신을 받고 있는데 정치 편향적인 판사들이 많다, 보수적이다. 이번에 제대로 판단을 하고 하는가 한번 지켜봅시다. 만약에 국민 대다수의 뜻과 반대되는 결정을 하면은 사법부는 엄청난 역풍을 받을 겁니다.
You held a drink, I held your laugh, like nothing else would ever pass. The breeze was light, the moment slow, but even sorrow has to go. Under the lemon sky we kissed in heat that only
아, 이게 특색이 있네요. 반달고기의 순살치킨은 신선한 닭고기만을 사용하며 치킨 파우더를 사용하지 않고 누룽지, 예, 누룽지 숙성 반죽으로 만든 웰빙 치킨입니다. 누룽지로, 아, 아까 전에 사장님 말씀하자면 누룽지로 반죽을 해야 하구나. 그러니까 맛이 틀리구만. 그래 약간 그 누룽지 맛이 나네.
음, 누룽지, 일반 치킨 파우더를 사용하지 않고 누룽지를 숙성 반죽으로 사용한다. 어, 좋네요.
The things you said, they melt like sun above my head. Under the lemon sky we kissed, and heat that only you could miss.
음.
Tasted sweet like citrus wine left before the stars.
원래 치킨에는 맥주인데, 치맥인데 맥주 먹으면 배가 불러갖고, 저도 물론 맥주 좋아하는데 맥주를 먹으면 배가 불러서 소주가 괜찮더라고. 옛날에는 소주 별로 안 먹었는데 요즘은 소주를 또 적게 먹습니다.
Palm trees wave,
음. 어휴, 맛있는 감자튀김. 아유, 저 혼자 이렇게 먹어서 미안합니다. <laughs> 양해를 구합니다. 아, 진짜 이거 보시는 응? 구독자라든지 시청자분들, 이 반달고기 전문 고기 가게에 추천하고 싶네요. 나도 처음 왔거든. 처음 왔는데 진짜 괜찮네요. 맛도 있고. 또 사장님 두 분인데 아마 부부 같이 보이는데 젊은 부부인데 봐보니까 아, 이런 집을 우리가 진짜 추천드리고 싶네요. 두 분 다 보니까 처음 봤는데 인상도 좋으시고 친절하시고 친절하시고 그렇네요. 아마 부부끼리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가게들이 잘, 장사 잘 돼야 되는데, 그래야 참 이게 경제가, 이 밑바닥 이런 소상공인들, 이런, 이런 가게들이 참 장사가 잘 되고, 그래야 경제가 돌아가는 건데, 이번에 그래서 참 이재명 대통령께서 참 용단을 내리셔갖고 그 소비 쿠폰, 그 민생회복지원금을 추경을 이제 편성해갖고, 어, 뭐 칠월 이십일일, 이십일일에 일 차 지급한다니까 참 환영합니다. 참 감사하고,
Backyard evenings,
그 뭐 국민의힘이나 이런, 이런 작자들은 뭐 퍼주니 뭐, 뭐 물가가 올라가니 돈을 버-, 버-, 버리면은 개소리 하는데, 걔들은 국민의힘 애들은 그런 소리 할 자격이 있는 놈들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 속에서는 그 국민의힘 무리들한테 쌍욕을 하고 싶은데 지금 참습니다. 육두문자가 나온다고 솔직히. 육두문자도 못 알아. 국민의힘 그 윤석열 비롯한 그 일당들 진짜 양심 없고 얼굴에 음? 철판 깔한, 철판도 뭐 엄청나게 두껍게 두껍게 깔한 새끼들. 아유. 참. 윤석열, 윤석열 정권 때 삼 년 동안 경제를 폭망시킨 자들이, 예? 얼마나 국민들을 민생 거의 허덕이게 했어요. 아무런 조치도 없고 경제는 계속 폭망시키고 거기다가 내란까지 일으킨 놈들이 이재명 정부가 이제 민생지원금을 지급한다 이라니까 그것도 딴지리 걸어갖고 뭐 발목 잡고 헛소리 띠띠 해갖고 참 사라져야 될, 진짜 소멸시켜야 될 그런 집단들입니다. 국민의힘은. 아마 정신 못 차리면 계속 그런 식으로 행동하면은 국민의 대다수의 뜻과 어긋나는 행동을 계속하면은 결국 소멸될 거예요. 사라질 겁니다. 국민들이 심판할 겁니다. 가만히 놔두세요. 개지랄 그냥 헛소리 음? 뭐, 뭐 하도록 그냥 가만히 놔두세요. 국민들이 다 심판할 겁니다. 아유. 어, 사장님, 맥주 한 병, 한 병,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카스, 카스 하나, 예.
예.
예, 카스. 예. 아, 진짜 닭고기 진짜 맛있네. <laughs> 다음에 꼭 올게. 또 다음에 와야 되겠다.
예.
아유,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저 오징어 반찬이.
예.
<laughs>
<laughs> 진짜 맛있다. 아이고, 마. 시원한 맥주 한잔 해야 되겠어. 예, 입가심으로. 카스. 아.
Saw you walk into the way.
음. 혼자 오면은 스몰 가장 사이즈 작은 거 시켜도 충분히 양이 되네요. 딱 맞네. 양도 딱 맞네요. 소스에 듬뿍 찍어갖고 치킨 무, 무가 빠질 수 없죠. 이거는 소화제입니다. 소화제. 무가 소화를 촉진시키니까 소화제 역할. 칠월 이십일일부터 소비 쿠폰을 발행한다니까, 지급한다니까, 뭐 선불카드 뭐 자기 선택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뭐 상품권 받고, 그러면 이런 여기, 여기 이런 치킨집도 좀 매출 상승이 있을 겁니다. 많이 도움 되겠죠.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영, 그런 결정을 한 이유도, 민생회복지원금을 지원하는 이유도 워낙 경제가 힘드니까 이 소상공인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빚더미 않고 전부 다 어떤 사람은 자살하시는 분도 있고 진짜 힘들어요. 이런 가게를 안 해본 본, 본 분들은 모릅니다. 장사가 안 되면 미칠 것 같아요. 미친다니까. 전부 다 뭐 자기가 돈이 많아갖고 자기 자본을 하는 사람도 거의 없고 전부 빚내갖고 하는 사람들인데 대부분 빚에 대한 또 이자는 지급해야 되는 거고 장사를 잘 되면 괜찮은데 그분들의 어떤 숨통을 좀 틀어, 틀어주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결국은. 그러고 또 일반 국민들도 고주머니에 돈이 없으니까 복지 차원에서 도움이 되는 거고 서로서로 윈윈하는 거죠. 이런 가게니, 가게도 살고 일반 국민들도 살고 그걸 모르는, 그, 걔들이 그걸 모르겠습니까? 그 반대하는 쪽에 있는 국민의힘 쪽 아들은 저도 알죠. 그냥 저거는 두려운 거지. 만약 이게 풀려갖고 경제가 회복되고 이러면 저거, 저거가 이제 개선하는 거니까. 음. 그냥 그게 두려워서 자꾸 반대하는 것 같아, 이놈들이. 한 번 그런 경험을 했잖아. 그 코로나 십구 때 한번 이런 민생회복지원금 해갖고 경제, 경기가 확 살아버렸잖아. 그 한 번은 딱 끝에서 그게 아쉬웠지. 그때 그게 참 계속 그걸 일 차, 이 차, 삼 차, 오 차까지 계속하고 문재인 정권이 그걸 못했어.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결국 정권, 정권이 뺏긴 거야. 문재인 정권이. 이재명, 그, 그 당시에 그 이재명, 응? 그때는 경기도지, 도지사였지. 그렇게 주장했는데, 소상공인들한테 지원하고, 지원, 어? 빚도 탕감해주고, 지원해줘야 된다는데, 그걸 뭐 외면해버리고. 에휴. 이재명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과정을 잘 아시기 때문에 반면교사로 경제적인 문제, 모든 문제를 지금 진짜 명민하게, 명민, 명민한 말 아시죠? 명민하게 일을 처리하시는 것 같아요. 모든 문제에서, 경제 문제, 부동산 문제, 진짜 똑똑하시고 해박하고 모든 문제에 진짜 명민한 대통령을 우리가 맞이, 맞이한 것 같아요. 계속 우리가 지지를 해줍시다. 같이 합심해갖고 대한민국 사회를 진짜, 진짜 진정한 민주국가로 바꿔야 됩니다. 자, 오늘 막 여기서 뭐 먹방도 아니고 이거는 지나가다가 슉 덥고 이래서 더위를 좀 피하려고 잠시 들어왔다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남은 술 제가 혼자 조용히 마시고 가겠습니다. 어쨌든 폭염에 올여름, 올여름도 유난히 길 것 같습니다. 폭염에 건강 유의하시고 모든 우리 깨어있는 국민들, 깨어있는 민주시민들 폭염에 건강 유의하시고 분투합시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충성! <laughs> 아니죠. 충성이 아니죠. 투쟁! 음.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